자, 이제 8번을 볼게요. 에머슨이 said 말했습니다. 자, 뭐라고 말을 했냐? What you are, 너의 현재의 모습이 speaks so loudly, 굉장히 큰 소리로 말을 해. 너무 큰 소리로 말을 해서 that people, 사람들은 can hear, 들을 수가 없을 거야. What you say, 네가 말하는 것. 즉, 네 현재의 모습이 보여주는 것이 너가 입으로 하는 말보다 훨씬 더 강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는 so that을 좀 조심합시다. So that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 정도. Such 쓰지 않게 조심하세요. Such 쓰시면 안 돼요. 자, 2번. Of course 물론 one of the 복수명사 the greatest principle에서 s 붙었죠. 가장 위대한 원칙 중 하나. 자, 어떤 원칙이요? Of effective advertisement copywriting. 효과적인 광고 문안 작성의 가장 위대한 원칙 중에 one 한 가지는, 진짜 주어는 맨 앞에 있는 one이죠. Is to believe yourself. 그것은 너 자신을 믿는 거야. 자, 너 자신에 대해서 믿는 건데 뭘 믿는 거냐? 여기서 yourself는 강조용법의 재귀대명사예요. 그래서 없어도 되는 말이야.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뒤에 what의 목적어가 진짜 목적어가 나와. 요 believe의 진짜 목적어. What 뭐뭐 한 것. You are trying to make others believe. 네가 다른 사람들을 믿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것. 그 것에 대해서 너 스스로가 믿는 것. 그게 가장 위대한 원칙 중에 하나야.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얘들아, 공부하면 진짜 성적이 오를 수 있어 라고 아이들한테 말을 한다면 내가 정말로 그 사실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사실을 믿고서 그 사람들한테 공부하면 진짜 성적이 오를 수 있어 라고 말을 해야 되는 게 효과적인 광고 문안의 가장 훌륭한 원칙 중에 하나라는 거야. Someday 언젠가 asked me 내가 물어봐 somebody 누군가가 asked me 나에게 물어봤어. In the marketing course 그 마케팅 강좌. 어떤 강좌요? That I was giving at New York University 내가 뉴욕 대학교에서 하고 있었던 바로 그 마케팅 강좌에서 누군가 나에게 물어봤어. 뭐라고 물어봤어요? What do you think 삽입입니다. 빼도 돼요. 당신이 생각하셨을 때 What is the first requirement for success in advertising? 광고에서 성공을 위한 the first requirement 첫 번째 필요 조건은 무엇입니까? 라고 누군가 나에게 물어봤대. 뭐 여기선 중요한 거 없고.
I said, 내가 말하길 good health, 좋은 건강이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5번 There is nothing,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To laugh about. Laugh about은 웃음을 터트리다 라는 뜻이야. 웃음을 터트릴 만한 것이 아무것도 아니다. 오른쪽에 해석 보면 뭐라고 해놨어? 웃어 넘길 말이 결코 아닙니다. 6번 I can't conceive, 내가 상상할 수가 없어요. 요런 단어 잘 알아두자. Conceive, 상상하다. 뭘 상상할 수 없어요? How부터 여기까지, how부터 여기까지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문이 지금 목적어로 들어가죠. How, 어떻게 dyspeptic, 소화 불량자가 could write, 쓸 수 있겠어. Good, 뭐라고 쓴 거야? Mincemeat, 다진 고기의 카피, 광고 문안을 어떻게 쓸 수 있으며 a man, 두 번째 이제 how에 걸리는 두 번째 주어 동사가 되겠죠. 의문사 주어 동사에 a man with rheumatism, 류마티즘을 갖고 있는 남자가 어떻게 could write, 쓸 수 있겠어. About the joy, 즐거움에 대해서. 뭐의 즐거움이요? Of riding over mountain roads in an automobile. 자동차를 타고 산길을 달리는, 산길을 타고 가는 그 달리는 즐거움을 류마티즘이 있는 사람이 어떻게 쓸 수가 있겠어? 류마티즘은 관절염이에요. 관절염. 관절이 아파오는 병. 그렇죠. 소화불량자가 당연히 맛있는 음식에 대한 광고 문안 쓸 수 없고 몸이 어딘가 아픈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밖에서 야외 활동을 하는 것에 대한 즐거움을 쓸 수가 있겠습니까? You have to have good human equipment. 너는 가지고 있어야만 해. 건강한 인간이라는 equipment, 장비를 갖고 있어야 돼. 어떤 장비요? to부터 그 다음 줄에 sell까지 to부정사의 형용사로 들어갑니다. To enjoy the things, 그 것들을 즐길 수 있는 인간이라는 장비, 우리 몸뚱아리가 건강해야 된다고. 자, 어떤 것이요? That you are trying to sell. 네가 판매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그 것들을 즐길 수 있는 건강한 신체라는 장비를 가지고 있어야 돼. Or 또는 여기서 or는 그렇지 않으면이죠. 그렇지 않으면 you can make other people enjoy them. 당신은요, 다른 사람들이 그것들을 즐기게 만들 수가 없어요. I believe, 저는 믿습니다. That the public, 사람들이 has a sixth sense, 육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Of detecting insincerity, 그 불성실, 요런 말을 잘 알아둡시다. 불성실을 감지할 수 있는 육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믿습니다. And 그리고 run a tremendous risk. Run a risk는 위험을 감수하다. 우리는 위험을 감수합니다. If 만약에 we try to make other people, 우리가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여기서 make는 사역동사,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원형 believe. 우리가 만약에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in something, 무언가에 있어서 자, 무언가를 하게 믿게끔 만들려고 할 때, 자, 어떤 무언가요? That we don't believe in. 우리가 믿지 않는 것에 대해서 믿게끔 만들려고 한다면 우리는 엄청난 위험을 감수해야 될 거야. 왜? 그 사람한테 사기치는 거니까. 9번 somehow 어떻게든 our sin 우리의 죄는 will find us out 결국에 우리를 찾아내게 마련입니다. 찾아내게 될 겁니다. 우리의 죄라는 건 뭐야? 우리가 믿지도 않는 사실을 다른 사람에게 믿게 만든 그거를 얘기하는 거죠. 본인도 안 믿으면서 왜 다른 사람한테 믿으라고 그래? 그거 죄지. 속였으니까. 결국 그것이 우리를 찾아내게 될 거다. 즉 다른 사람을 속인 사건은 결국 우리에게 그게 돌아오게 될 거다. 그런 얘기죠. 자, 이제 문제를 한번 볼까요? 그래서 광고 문안을 작성할 때는 진실성을 담아서 작성해라 그런 얘기였었어. 자, 문제 보시면 자, Emerson said 말했어요. What 여기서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이죠. 뭐뭐 하는 것. What you are speak so loudly까지가 what you are speaks 네가 말하는 게 so loudly 맞죠 이거? What you are이구나. 아, 죄송합니다. What you are이네요. What you are까지가 이제 주어가 되는 거죠. 너 자신의 모습이 speak so loudly 너무 소리가 크기 때문에 여기서는 that이네요. That 접속사 that이죠. That you can hear 사람들은 들을 수가 없어. that이냐 what이냐 what you say. 자, 여기서는 왜 that으로 들어가냐면요. 차근차근 볼게요. What you are이 주어야. Speak so loudly 여기서 so loudly 할 때 이제 so가 이제 여기서 so가 들어가죠. Speaks 동사고 그 다음에 so 이거 that이랑 이렇게 걸리는 거죠. So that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자, that 여기서 that은 접속사 that이야. So that 할 때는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할 때는 그리고 speak는 이거 자동사로 쓰인 거야 지금. 그래서 목적 안 달려. 목적 안 달리고 이 so는 그냥 여기 that에 걸리는 거야. That people 사람들이 can hear 들을 수가 없다. hear이 듣다란 동사니까 뒤에 목적어로 이제 what you say가 목적어로 이렇게 들어간 거죠. 뒤에 문장이 불완전하죠. say 뒤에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what이다. What이 끄는 관계사절이 문장을 해서 명사 역할을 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hear 뒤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자, of course 물론 one of the greatest 그 다음 principle principles 할 때 one of the 복수명사니까 principles가 맞겠지. 그 다음에 are냐 is냐 했을 때 여기 is가 맞아. 왜 is가 맞냐? One of the 복수명사 했을 때 진짜 주어는 맨 앞에 있는 뭐라고? one이라고. 자, 그 다음에 what이냐 that이냐 했을 때 당연히 여기서도 what이 맞아. Believe의 목적어로 what이 이끄는 관계사절이 들어갈 거야. 여기까지 what이 이끄는 관계사절이 들어갈 건데 지금 보시면 make others believe 여기서 지금 목적어가 빠져 있죠. 여기서 목적어가 빠져 있어. 문장 뒤에 불완전하기 때문에 what.
자, 3번. 3번에 보시면 giving이냐 given이냐 했을 때 giving이 맞아. Giving. 내가 강좌를 강연을 했을 때 만약에 이거 given 써버리게 되면은 I was given, 내가 주어졌다 이런 말이 돼버려. 아니야. 내가 주어졌다가 아니라 I was giving, 내가 했었던, 목적어 관계대명사 여기서 빠진 거잖아, 지금. 여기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do you think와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자, 여기서 왜 what do you think가 맞느냐? You think, 아, what do you think? 맞죠? What do you think? 여기 맞죠? What do you think? Do you think? 당신이 생각하셨을 때 이거 저기 그걸로 들어간 거죠? 삽입으로 들어간 거지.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what이냐 how냐 했을 때 how가 맞죠? How. How. 어떻게 뭐뭐 할 수 있겠는가? How. 그 다음 5번에 보시면은 selling이냐 sell이냐 했을 때 trying to sell이 맞죠? 뭐뭐 하려고 애쓰고 있다. To sell. 판매하려고 애쓰다. 그 다음에 enjoy냐 to enjoy냐 했을 때 당연히 enjoy가 맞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make가 사역동사기 때문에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원형. 그리고 them, them은 앞에 있는 other people을 받아주는 거죠. 그죠? 아, 잠깐만요. 아, 아니다. 그것들, 아, 이거 아니다. 여러분, 이거는 them이 아니라 sell, 네가 팔려고 애쓰는 거. 네가 팔려고 애쓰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그거 팔고자 하는 거. 이거 the things를 받아주는 거죠. 이거. 요게 이제 them을 이렇게 받는 거지. 이렇게. The things. 그래서 them이 맞아요. 그것들을 즐길 수 있게끔 할 수가 없다. 자, 그 다음에 to believe냐 believe냐 당연히 이것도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이니까 believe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find us out이냐 find out us냐 find us out이 맞아요. 이어 동사. 동사, 이건 빨간색으로 써볼게요. 동사, 그 다음에 대명사 목적어, 대명사 목적어, 그 다음에 out은 부사. 이 순서일 때는 반드시 대명사 목적어가 2번에 들어가야 돼요. 이게 순서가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대명사 목적어일 경우, 목적어가 대명사일 경우에는 반드시 여기 들어가야 됩니다. 2번에. 그렇게 보셔야 돼요. 이거 이렇게 쓰면 틀려요. 이렇게 쓰면 틀립니다. Find us out라고 보셔야 돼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